자, 천삼백오십일 번 보자. 다항식이 있는데 마이너스 x의 구 승, 부호가 반대로 바뀌네. x 팔 승 마이너스 x의 칠 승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점점점에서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야. 얘를 나머지 정리네, 맞지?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r이다. 즉 이 나머지 r을 구하려면 x에 이를 대입하지. x에 이를 대입한 친구가 r이야. r은 마이너스 이의 구 승 더하기 이의 팔 승 마이너스 이의 칠 승 더하기 이의 육 승 이렇게 간단 말이지. 여기 마이너스 되겠네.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. 등비수열의 합이네. 일, 이, 이의 제곱 이렇게. 근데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니까 초항은 일, r은 얼마? 마이너스 이. 항의 개수 몇 개? 열 개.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일에 일 마이너스 r의 몇 승? 십 승. 삼분의 야, 계산을 하라고 그러네. 천이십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천이십삼이 되겠지, 맞지? 어, 삼으로 나눠 떨어지겠네. 마이너스 삼, 삼, 구, 삼, 사십이, 삼, 이는 삼, 마이너스 삼백사십일 되겠습니다. 보통 얘들아 이런 거 구할 때 여기 있는 게 지수가 되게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 안 하고 그냥 그, 그대로 정리해서 답 쓰는 애들 많다 알겠지? 얘는 그냥 계산이 간단하니까 뭐 복잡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라고 했네.